지금 여러분은 프리장에서 강력하게 상승하는 테슬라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현재 가격이 257.90, 3.68% 급등하고 있는데요. 자, 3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뉴스는 서부 시간으로, <laughs> 미국 서부 시간으로 새벽 1시 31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팀장 안 자고 뭐 하세요? 네, 지금 테슬라가 이렇게 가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아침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서 크게 들어갔다고 잠이 올 수가 없죠. 네, 바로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왜 이렇게 강한 걸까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이 강하거든요. 그 강한 시장 속에 테슬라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테슬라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수많은 회사들 아시죠? 미국 정부로부터 엄청난 계약을 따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간접적으로 테슬라한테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크가 경영하는 스페이스X는 최근 연방항공청, 상무부, 국방부, 항공우주국, 연방통신위원회 등 정부 기관들에서 수익성 높은 사업 기회를 차례로 따냈습니다. 와우. 자, 뉴욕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머스크가 수십억 달러 단위의 새 정부 계약들로 이득을 보는 입장이 됐다는 제목의 기사가 소개되었는데요. 그러면서 트럼프 2기 행정부 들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들, 머스크와 친분이 있는 인사들, 스페이스X 등의 전현직 임원 등이 정부 곳곳에서 일하면서 계약 체결이나 사업 기회 마련을 도와준 사례들을 지적을 했습니다. 상무부는 유선망 위주로 진행되던 420억 달러, 한국 돈으로 무려 62조 원 규모의 농촌 인터넷망 보급 사업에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 스타링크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습니다. 자, 위성 인터넷은 유선망 기반 인터넷 서비스보다 사용료가 비싸며 속도가 느린 단점이 있죠. 그러나 자, 하워드 러트닉 상무부 장관은 지난 1월 취임 전 인사청문회 당시 이 사업에 위성 인터넷을 포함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 문제에서 머스크를 지지해온 애니럴 로스는 상무부 산하 국가통신정보청 청장으로 지명되며 스타링크의 참여 기회를 열어줬죠. 전인 바이든 행정부 시절에 상무부의 농촌 인터넷망 보급 프로그램 책임자였던 에반 파이머는 이번 달 중순 사표를 냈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러분 느낌 아시죠? 일단 반대하는 인사들 먼저 인사부터 딱딱딱딱 좀 정리를 하고, 와, 지금 여러분 테슬라 지금 장난 아니네요. 계단식 상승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엄청난 상승의 이 모습을 다시 한번 미주놀과 함께 지난 하락 시간 동안에 참고 견디었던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스페이스X뿐만 아니라 이제 전반적으로 여러분 지난주 목요일 날 기억하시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팔지 마라.
뭔가 있습니다. 일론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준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렇다고 여러분 지금부터 뭐 여러분이 물린 가격 저기 500 몇 불까지 쭉 가지는 못합니다. 주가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게 항상 저희 미주놀 기법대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이어가셔야 됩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보잉도 트럼프한테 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잇따른 악재로 고전하던 미국 항공기 제작사 보잉이 모처럼 웃고 있는데요. 미 공군 차세대 최첨단 전투기 사업체로 선정된 데 이어 회사의 현금 흐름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잉 주가 어떻게 되나 볼까요? 와우, 보이십니까? 오, 대박. 그래도 우리는 테슬라를 좀 띄워놔야겠죠. 와, 4% 먹었습니다. 와, 대박. 또 뉴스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대박을 외치긴 처음이네요. 이런 거래량 보이십니까? 거래량 보이세요? 그리고 이제 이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게 위블이거든요. 근데 위블에 보면 이게 호가창 위블인데 다운로드해서 받는 건데 이 order book 레벨 2 이거 한 달에 2불 90센트인가 더 내셔야 돼요. 한국에서는 위블을 트레이딩으로는 사용하지 못하지만 서비스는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시거든요. 더 내면 이런 식으로 호가창의 움직임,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급의 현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건 저희한테 내는 게 아니라 위블에다 내는 겁니다. 다시 한번 테슬라 주주분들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여러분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맞습니다. 금요일 날 발표 예정인 PC 발표거든요. 그거 꼭 챙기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오늘 이제 좀 있으면 자, 달나라 가서 그 넘어졌던 애 있잖아요. 그렇죠? 루너 어닝 발표가 있고 오늘 애프터에는 오클로 어닝 발표까지 있습니다. 일단 틱톡이 미국 회사 쪽으로 넘어가는 분위기거든요. 결정 나면 저희가 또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소식 하나 전해드릴까요? 네, 한덕수 국무총리가 기각했네요. 그래서 다시금 복귀했다는 소식입니다. 여전히 대한민국은 안개 오리무중 속으로 빠지고 있는데 빨리 정리가 돼야겠죠. 트럼프가 4월 2일 날 보편관세, 지금 한국도 완전 타겟이 되는 분위기인데요. 변변치 대응할 수 있을 만한 구조가 안 되니까 더욱더 지금 당하는 분위기입니다. 해외에 살아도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자, 2028년 미국 대선 민주당 대선 후보로 지난 대선에서 나와서 떨어졌던 해리스가 가장 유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식 관련 이야기는 아닌데요. 우즈가요, 트럼프 전 며느리와의 연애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삶이 더 나아졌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아이고, 우즈 정말 네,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새벽에 전해드린 저희 뉴스 여기까지 전해드리겠고요. 일단 제가 잠시 꿈나라에 다녀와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없이 저희 우주여행 멤버십, 아니 우주여행이 아니죠. 저희 공부방 멤버십, 아 왜 이러지? 잠이 와서 그렇습니다. VIP 멤버십 가입한 후에 공부방에 많은 학생들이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주 정도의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아무리 늦어도 4월 그러면 출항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몇 자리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VIP 멤버십 가입한 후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저희 공부방 링크 타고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루 장이 오르고 내린다고 일비일비하지 말고 장이 오를 때는 확실히 먹고 장이 내릴 때도 수익을 지키면서 나갈 수 있는 미주놀만의 필살기법 공부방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